어, 어, 심심해. 뭐 재밌는 거 없나? 어? 이건 뭐지?
안녕하세요. 시드에이아이예요. 오후에 열리는 에프씨 서울 축구 경기 볼래요?
축구 경기? 오, 좌석이 있나? 나 혼자 갈 건데.
혼자 가신다면 뜨거운 응원을 즐길 수 있는 북측 자유석을 추천드립니다. 좌석 구매해드릴까요?
오, 표도 살 수 있어? 어, 그래, 한 장 사줘. 고마워, 시드. <laughs> 경기장 가야겠네. 아!
에프씨 서울의 좌석 추천과 구매까지 시드에이가 도와드립니다.
어, 시드야. 지금 경기장 왔는데 내 좌석까지 어떻게 찾아가지?
월드컵 경기장 이 번 출구에 도착하셨군요. 직진하시다가 큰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검은색의 북도 표지판이 보입니다.
아, 어, 고마워, 시드. 저쪽이군. 오케이.
경기장의 길 찾기 시드에이와 함께 하세요.
오케이.
좌석에 잘 도착했군요. 경기는 십오 분 뒤 시작이에요.
어, 알겠어, 시드. 고마워. 어, 근데 배가 고픈걸?
출출하시면 푸드트럭 메뉴 알려드릴게요. 주문도 가능해요.
아, 그래? 인기 있는 메뉴가 뭐지?
가장 인기 많은 메뉴는 야끼소바예요.
어, 그래. 그러면 그거 하나로 주문해줘.
네, 야끼소바 일 인분 주문했습니다. 대기 시간은 육 분이에요.
아, 고마워.
경기장 근처 메뉴 검색과 주문도 시드에이아이와 함께.
오, 시드야. 상대편 오십이 번 선수 누구야?
수원 삼성 오십이 번 선수는 오병률 선수입니다. 왼발을 잘 차는 선수입니다.
와, 병률이 뭐 좀 차네.
축구 경기와 선수에 대해 뭐든지 물어보세요.
와, 오늘, 오늘 진짜 재밌었다, 축구. 에프씨 서울.
다음 홈 경기는 다음 주 토요일에 있습니다. 다시 홈 응원석으로 좌석 예약해드릴까요?
어, 그래? 어, 시드야, 고맙다. 역시 시드가 최고.
시드에이아이, 에프씨 서울의 예매부터 돌아가는 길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동반자입니다.
<laughs> 됐어.